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여행 이야기라는 책입니다. 여행에 대해서 갑자기 왜 하는 것일까라는 뜬금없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행, 여행, 여행은 참 좋은 것인데요. 새로운 것을 보고 배우고 새로운 음식도 먹어볼 수 있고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습니다. 여행을 왜 하는지에 대해 이 책에서 인상 깊었던 부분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여행의 목적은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새로움을 추구하는 것이죠. 맞는 말입니다. 다만 저의 기준으로 세계 일주 9개월간의 끊임없는 새로움은 또 다른 제 일상이자 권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여행의 목적인 새로움뿐만 아니라 두 가지가 더 기억에 남습니다. 첫 번째는 학습입니다. 학습 없이 배움 없이는 여행의 깊이는 떨어지고 그만큼 알차지도 않습니다. 저의 경우 세계 일주를 할 때 세계 일주 도시 스탬프 찍기에 바빴고 해당 국가의 문화, 역사 등을 공부하는 데 소홀히 했습니다. 여행 전에 각 국가별로 주의사항과 문화 공부를 할 부분을 사전에 학습하고 여행했다면 좀 더 깊이 있는 여행이 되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록입니다. 여행 간의 기록은 정말 중요합니다. 인간은 망각의 동물입니다. 그리고 그런 기록들이 타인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여행하려는 사람에게 또는 여행을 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대리만족을 줍니다. 그러니 여행 후기나 그때그때 느꼈던 점을 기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상으로부터의 새로움을 만끽하고 학습하고 기록하십시오. 이것이 여행의 목적이 아닐까요? 감사합니다.